안녕하세요 여러분, 앙찌입니다. 미국 기업 재미있게 공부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반도체 투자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만한 기업이죠. 미국의 반도체 장비 삼 사 중에 하나인 어플라이드 머터리얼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들어가기 앞서서 어플라이드 머터리얼즈의 주가 추이를 먼저 보겠습니다. 차트는 반도체 삼 대장 에이에스엠엘과 램 리서치, 어플라이드 머터리얼즈의 주가 추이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어플라이드 머터리얼즈는 연초 수준으로는 회복을 했지만 아직 전고점을 회복하지는 못한 상황입니다. 다른 주요 반도체 장비 기업 대비 살짝 부진한 모습인데 그 이유가 어플라이드 머터리얼즈는 반도체뿐만 아니라 최근에 업황이 좋지 않았던 디스플레이 장비 사업 역시 주력 사업으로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어플라이드 머터리얼즈는 천구백육십칠 년에 설립이 됐고 오십 주년을 넘긴 회사입니다. 현재 씨이오는 게리 디커슨이라는 아저씨인데요. 원래 또 다른 반도체 장비 회사인 베리언 세미컨덕터의 씨이오였는데 에이엠에이티가 이천십일 년에 이 회사를 인수 합병을 하면서 이천십삼 년부터 본격 에이엠에이티의 씨이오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그보다 더 이전에는 또 다른 반도체 장비 회사인 케이엘에이 텐코에서 십팔 년간 제품 개발을 담당했다고 합니다. 반도체 업계에 삼십 년 이상 몸을 담은 반도체 전문가인데요. 자, 그러면 이 게리 아저씨가 이끌고 있는 어플라이드 머터리얼즈, 구체적으로 뭘 하며 어떻게 돈을 벌고 있는지 사업 구조를 살펴보겠습니다. 에이엠에이티는 크게 세 개 사업부로 나뉩니다. 반도체 장비, 글로벌 서비스, 쉽게 말해 소모품 교체 등 애프터 서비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 장비 사업까지 이렇게 세 개 사업부로 나뉘는데요. 올해 이 분기 사업부별 매출 비중을 보면 반도체 육십오 퍼센트, 글로벌 서비스 이십육 퍼센트, 그리고 디스플레이가 구 퍼센트입니다. 반도체 장비 사업부의 실적이 매우 중요한 회사인데요. 실적을 좀 더 자세히 뜯어보면 이 분기 매출은 약 삼십구 점 오억 불, 우리나라 돈으로 약 사조 육천억 원 정도입니다. 그리고 영업이익은 구 점 칠억 불, 우리나라 돈으로 약 일 점 일조 원 정도 되고요. 영업이익률이 이십삼 점 육 퍼센트로 높은 수준입니다. 매출 실적이 전년 대비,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 이 분기 대비 십이 퍼센트 증가했지만 전분기, 그러니까 일 분기 대비해서는 오 퍼센트 감소한 실적입니다. 참고로 에이엠에이티의 이 분기 실적은 이월부터 사월까지의 실적을 나타냅니다. 전분기 대비 이렇게 감소한 게 반도체 장비업계 특성상 중국, 대만, 한국, 일본 등등 아시아 매출 비중이 큰 구조다 보니까 코로나 영향을 많이 받은 걸로 보입니다. 참고로 에이엠에이티의 중국 매출 비중은 이십구 퍼센트, 대만 이십육 퍼센트, 한국 십구 퍼센트, 일본 십이 퍼센트입니다. 아시아 매출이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죠. 씨이오가 이번 반도체 부문의 실적 감소는 정말 기록적인 수준이다 라고 실적 발표 때 언급하기도 했는데요. 그래도 수요가 감소한 것보다는 공급 차질로 인한 게 큰 만큼 공장 운영이 이제 재개가 되면서 회복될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에이엠에이티의 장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반도체 장비 업계 일 등 기업이라는 겁니다. 판매하고 있는 반도체 장비 종류만 팔십구 개가 될 만큼 다양한 장비 포트폴리오를 보유한 기업입니다. 최대 고객사가 티에스엠씨, 인텔 같은 반도체 생산 기업들인데 이들 사이에서는 AMAT 제품이 없으면 고급 제품을 만들 수 없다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업계에 미치는 영향이 크다고 합니다. 그런데 반도체 장비들도 공정 단계별로 종류가 있을 거잖아요. 에이엠에이티는 정확히 말하면 반도체 증착 장비 업계 일 등입니다. 잠시 설명드리면 증착이라는 건 쉽게 말해서 이 반도체의 기초 재료가 되는 실리콘 웨이퍼는 전기가 통하지 않는 물체입니다. 그래서 전기가 통하지 않는 이 실리콘도 전기적 특성을 가질 수 있도록 일 마이크로미터 이하의 아주 얇은 박막을 씌우는 과정이 바로 증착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자료는 반도체 공정 단계별 주요 업체 현황 자료인데요. 여기 나와 있는 삼 번 deposition 단계가 박막을 씌우는 증착 단계입니다. 그리고 불안정한 박막이 안정화될 수 있도록 열을 가하는 단계가 여기 나와 있는 오 번 써멀 단계입니다. 대표적으로 이 두 단계에 필요한 장비 시장에서 에이엠에이티가 일 등 점유율을 차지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보시면 AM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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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MAT 곳곳에서 에이엠에이티가 보이시죠? 심지어 작년 칠월에는 여기 나와 있는 이 코쿠사이라고 하는 또 다른 반도체 증착 장비 기업을 인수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코쿠사이는 일본 히타치라고 하는 전자, 전기 기업에서 분사한 회사인데요. 반도체 장비 시장 전체로 보면은 칠 등인 기업이지만 증착 분야에서는 이렇게 사 등, 삼 등 하는 기업입니다. 에이엠에이티가 이 코쿠사이를 무사히 인수를 하면 증착 장비 시장에서의 점유율, 영향력을 더 키울 수 있게 되겠죠. 단, 인수합병 절차가 최종적으로 완결되려면 관련 국가의 반독점 심사법을 통과를 해야 되는데 한국, 일본 등 다른 국가는 모두 승인을 했는데 중국만 승인을 안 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전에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도시바 메모리 사업부 인수하려고 할 때도 중국이 승인을 안 해줘서 애를 먹었는데요. 아무래도 중국이 반도체 굴기를 선보여야 되는데 특정 기업의 영향력이 비대해지면 그러기가 어려우니 견제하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 미중 기술전쟁, 테크전쟁으로 더 경계심이 높아진 상황이죠. 이런 갈등이 해결이 되고 인수 절차가 완료되기만 하면 반도체 증착 장비 시장에서의 에이엠에이티의 포트폴리오가 더 탄탄해지는 효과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 장점은 디스플레이 장비 업계 일 등이라는 겁니다. 디스플레이 장비 시장 점유율 현황 자료를 보시면 에이엠에이티가 이십 퍼센트 이상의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고 그 외에는 캐논, 니콘, 도쿄 일렉트론 등 일본 기업들이 장악을 하고 있습니다. 디스플레이에도 여러 가지 공정이 있는데 에이엠에이티는 반도체와 비슷하게 디스플레이 증착 장비 분야에서 일 등입니다. 이 자료는 OLED 디스플레이 공정 단계에 따른 공급 업체 정보를 가져왔는데요. 차례대로 삼성 디스플레이, 엘지 디스플레이, 중화권 자료입니다. 여기 보시면 증착 단계는 이쪽 분야에 있는데요. 모두 에이엠에이티의 기기를 사용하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죠.
그런데 디스플레이 업황 요즘 안 좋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죠. 실제로 최근 삼 년 동안 디스플레이 산업이 중국 정부가 적극적으로 육성하려는 분야다 보니까 중국 기업들이 정부 보조금을 등에 업고 엘시디 디스플레이 생산에 많은 돈을 쏟아 부었습니다. 그래서 디스플레이 시장이 만성 공급 과잉 상태에 놓였고 그만큼 제품 단가가 하락하고 거의 단가가 원가 수준으로 내려오면서 삼성, 엘지 등 디스플레이 기업들의 업황이 그닥 좋지 않았습니다. 그래프상으로 항상 수요에 비해서 공급이 초과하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고 점점 그 격차는 늘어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디스플레이가 새로운 전환점을 맞았습니다. 바로 엘시디에서 오엘이디로 전환되고 있다는 건데요. 참고로 오엘이디는 엘시디를 대체할 차세대 디스플레이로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겹치는 것들이 줄어들다 보니까 더 얇고 가볍고 전력 효율도 좋고 색 재현력도 좋은데 문제는 같은 색을 오랫동안 노출을 하면 그 모양대로 잔상이 남아서 얼룩덜룩해진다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이런 단점을 보완하는 게 과제였는데 문제는 비용 문제가 따른다는 거였습니다. 선뜻 전환을 하지 못하고 있었던 거죠. 근데 이제 그 흐름이 조금씩 바뀌고 있는 겁니다. 애플은 새로 출시되는 스마트폰 액정을 오엘이디로 전면 적용하기로 했고요. 작년 가을에는 신제품 삼 종 중 두 개만 오엘이디를 쓰고 있었고 나머지 한 종에는 엘시디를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중국 스마트폰 역시 화웨이, 샤오미, 오포 등 지난해 이십 퍼센트 수준이던 오엘이디 탑재율을 올해 삼십 퍼센트까지 높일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에 따라서 올해 코로나로 인해서 스마트폰 시장이 축소될 걸로 예상이 되지만 오히려 스마트폰용 오엘이디 출하량은 지난해보다 늘어날 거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맞춰서 중국 디스플레이 기업들의 오엘이디 투자에도 속도가 붙고 있는데요. 그 배경에는 중국 정부가 자국의 디스플레이 업체에게 주던 보조금, 지원금을 엘시디 영역에서 오엘이디로 전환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대놓고 오엘이디 만드는 회사에 지원금 줄 테니까 만들어라. 지금 삼성, 엘지가 팔십 퍼센트 이상 먹고 있는 오엘이디 시장 중국으로 뺏어와라. 팍팍 밀어주고 있는 겁니다. 이미 에프피디, flat panel display 시장은 원래 이천십오 년까지만 해도 삼성 디스플레이와 엘지 디스플레이가 압도적으로 일, 이 등을 다투던 시장이었는데 지금은 비오이라고 하는 중국 디스플레이 기업이 일 등 자리에 올라섰습니다. 앞으로의 전망 또한 그렇게 좋지는 않은 상황인데요. 물론 우리나라 역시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 하반기부터 본격 투자를 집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에이엠에이티가 최근 삼 년 동안 중국이 디스플레이 산업 몸집을 키울 때 중국향 매출 비중을 늘려왔는데 이제 중국에서 또다시 오엘이디 투자가 늘어나면 그 수혜를 그대로 가져갈 수 있겠습니다. 물론 코로나 재확산 우려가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는데 디스플레이 수요가 예상대로 회복할 수 있을지는 좀 더 지켜봐야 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도 코로나 때문에 애플이 오엘이디를 생각보다 많이 주문을 하지 못했다고 해요. 그래서 그에 대한 보상금을 삼성 디스플레이에게 무려 일조 원 가까이 지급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약속했던 만큼의 물량을 주지 못한 거에 대한 보상이라고 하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수요가 위축이 되면 디스플레이 기업들의 투자 역시 다시 위축이 될 수도 있다는 우려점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투자 정보 알아보겠습니다. 어플라이드 머터리얼즈, ticker는 에이엠에이티고요. 시가총액은 오백칠십억 불, 우리나라 돈으로 육십팔조 원 수준입니다. 현재 배당률은 일 점 사 퍼센트로 오 년 평균인 일 점 육이 퍼센트보다는 낮은 수준입니다. 배당 성향은 이십오 퍼센트, 앞으로도 배당이 늘려나갈 여력이 충분하겠고요. 배당은 분기 배당으로 삼월, 유월, 구월, 십이월 지급을 합니다. 지난 십오 년 동안 배당을 연속해서 지급을 해왔고요. 최근 삼 년 동안 배당을 늘렸습니다. 그 전에는 거의 오 년 동안 배당을 계속해서 동결해온 것을 볼 수 있죠. 이렇게 두 배 올렸던 때가 역대 최고 수준의 실적을 보였던 이천십팔 년인데요. 배당을 두 배나 올린 걸로 볼 때 실적이 나오는 대로 주주들에게 환원하려는 기업의 마인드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AMAT 기업 소개 코너였고요. 재미있고 유익하게 보셨나요? 그럼 다음번에 더 좋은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